생애전환 문화예술교육 지원 사업은 신중년이라고 해서 오십에서 육십사 세 분들을 좀 특정 지은 대상으로 삼고 있어요. 이분들을 대상으로 사실 그동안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부족하고 미비했었는데, 이들을 대상으로 좀 새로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좀 이 년간에 걸친 모델을 토대로 네, 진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음, 네, 이미 오랜 시간 동안 배움을 통해서 이제 살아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배움을 목적으로 하기보다는 주체적이고 자발적인 문화적 역량을 펼칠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획을 했고요. 어, 지금까지 경험했던 것과 좀 다르게 예술적인 경험을 통해서 어, 뭔가 전환의 기회를 맞아 이제 제이의 인생을 좀 기획할 수 있고 살 수 있는 어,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기획 의도를 가지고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우엔 조금 인상 깊었던 사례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전북 익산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어, 마고의 이야기 공작소라는 팀이에요. 이곳에 이제 대표 리더를 맡고 계신 선생님께서 사실 그동안 좀 개인적인 꿈으로 이제 식당 운영을 워낙 잘 하시다 보니 예, 식당을 운영을 성공적으로 해서 어, 이 건물의 임대 주인이 돼가지고 뭐 이제 노후에는 이런 돈 걱정은 없이 살아야겠다, 이러한 이제 작은 꿈을 갖고 계셨는데 좀 몸이 아프시면서 다리도 수술하시고 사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렵게 되었다고 해요. 본인의 뭐 개인적인 꿈도 좌절이 되고 가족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사실 뭔가 음, 미적미적하고 뭔가 본인의 자아에 대해서도 되게 고민스러운 지점이 있었는데, 문학을 접하고 약간 처음엔 치유의 개념으로 접하셨지만 특히나 저희 프로그램을 이제 이 년차, 삼 년차 진행을 하시면서 어, 이전에는 좀 몰랐던 새로운 삶의 단면들을 문학을 통해서 접할 수도 있었고, 또 그것을 통해서 타인들에 대한 이해의 시각도 넓어지고 이젠 실제 짧은 글도 쓰고 계시거든요. 그러면서 가족들한테 어머 송시인 이런 글도 썼어, 이러한 뭐 정말 그런 건강한 관계를 이어갈 수도 있는 계기들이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생겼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았을 때 아, 이게 정말 약간의 작은 변화로서 우리는 사실 문학이라는 이제 소재를 그분들께 가져다 드렸을 뿐인데 그분들의 삶의 실제적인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구나라고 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이런 부분이 사실 특히나 이 신중년 프로그램들에서 가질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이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생애전환 문화예술학교 지원사업은 이제 다섯 개의 지역에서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경남센터, 그리고 인천센터, 대전센터, 세종센터, 그리고 충남센터에서 이렇게 다섯 개 지역센터에서 지역 상황에 맞게 신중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사례, 대표 사례로서 이제 경남센터의 사례를 좀 소개드리고 싶은데, 어, 경남센터는 이제 내 삶을 디제잉하다라는 프로그램이 대표적인 프로그램인데요. 그 대상들에게는 굉장히 이제 별이 빛나는 밤에나 뭐 그런 디제이 문화가 굉장히 익숙한데, 본인이 직접 이제 글을 작성하시고 이제 디제잉 부스에 들어가서 디제잉을 이제 하시고 본인의 이제 음, 본인의 이야기를 이제 디제잉하는 어, 메시지를 직접 작성하시고 추천 음악을, 나만의 음악을 추천하시는 등의 그런 디제이 활동을 하시는데, 어, 어쩌면은 이제 지금까지 치열하게 살아왔던 그런 삶 속에서 몰랐던 나, 좀 새로운 나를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신중년 선생님들이 굉장히 아는 것은 또 많고 또 그동안에 어느 정도 직업적인 커리어가 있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본인에 대한 자부심도 많으세요. 근데 한편으로는 본인의 그런 신체적인 변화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그런 <laughs> 건강 이상 징후들, 뭐 갑자기 아침에 일찍 깬다던가 뭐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를 많이 말씀하세요. 그러면 어머 너도 그러니? 나도 그래. <laughs> 이런 식의 대화가 항상 그룹마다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상당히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거나 본인의 겪지 못했던 순간들을 다 접하시면서 당황스러워하시는 경우를 많이 겪으신다고 해요. 근데 이런 문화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접하시게 되면 사실 이런 신체적인 능력이 조금은 저하될 수 있더라도 굉장히 이분들의 감수성은 나이가 들수록 특히나 더 넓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런 좀 풍요로운 감정들을 충분하게 털어놓고 풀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특히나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어 이제 신중년 분들이 그래도 참여하시면서 개개인의 행복에 조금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러한 힘들을 좀 기르셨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에서 특히나 강조하고 있는 지점이 좀 개인의 이런 프로그램 기획에 대한 자율성을 보장해주는 측면이거든요. 저희는 기본적인 플랫폼이나 구조 정도를 제시하고 그 안에서 굉장히 자유롭게 본인들의 취향과 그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충분히 찾아갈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개개인이 이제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알고, 그리고 앞으로 내가 어떤 부분을 해보고 싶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해지고 남은 삶에 있어서 조금 더 주인 정신 아니면 조금 더 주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조금은 개개인의 삶에 조금 더 건강한 <laughs> 모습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 좀 기대점이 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전환이라는 필요성을 느끼신 분만이 이 프로그램에 실질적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 자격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이 세, 그 생애 내 이제 남은 생애에서 전환이 필요하지 않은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뭔가 다른 나를 경험하고 싶고 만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진 분이 이제 함께 참여해 주시는 것이 이 음, 조금 더 풍성하게 이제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어떤 전환의 목표는 그 누구도 이제 만들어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이제 전환의 목표와 계획들을 뭔가 이 안에서 찾아가시고 이제 그 발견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신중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정말 다양한 기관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다수가 이제 일자리 교육 아니면 경제적인 효과 아니면 어떻게 보면 일면으로는 뭔가 이들에게 굉장히 봉사, 다시 사회공헌, 환원적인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무언가 끊임없이 본인의 경제적인 역할을 잃지 않도록 조금은 사회적인 그런 강압이라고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것보다는 사실 개인의 삶이 오롯하게 바로 설 수 있고 나의 생각과 나의 삶의 방향들을 스스로 정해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서는 또 저희만의 이런 강점을 충분하게 녹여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더욱더 열심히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